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농업계에서 낙농제도 개편을 둘러싼 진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정부와 생산자 단체의 입장차가 좁혀지지 않는 상황인데요. 이에 저희 NBS 투데이에서는 우선 정부의 복안을 직접 들어보는 특별 인터뷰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스튜디오에 박범수 농림축산식품부 축산정책국장님 나오셨습니다. 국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바쁘신 와중에도 나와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현안 질문을 바로 여쭤보겠습니다. 요즘 축산정책 가운데 가장 뜨거운 이슈가 낙농제도일 텐데요. 정부가 지난해부터 추진해왔던 이 낙농제도 개편, 그 배경은 무엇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예, 아마 제 기억에 NBS에서 2020년 10월 달에 낙농제도 개선에 관한 방송을 특별 방송을 한 것으로 제가 본 기억이 있습니다.
예.
거기에서도 이제 낙농산업의 위기 이런 문제를 지적을 해주셨었는데요. 정부의 생각도 똑같습니다. 낙농산업이 현재 상태로는 위기이고 지속 가능할 수가 없다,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낙농제도 개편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자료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 아시는 것처럼 우유 자급률이 2001년에 77.3%에서 2020년 48.1%로 대폭 하락하고 있습니다.
계속 줄었군요. 예.
그 이유를 쭉 저희들이 확인을 해보니까 20년간 국내 생산은 230만 톤에서 209만 톤 정도로 2020년에 이렇게 떨어지게 되었는데, 예, 반대로 소비를 보면 우리들이 음용유, 그냥 마시는 우유로 먹는 양은 1인당 36.5kg에서 2020년에 31.8kg으로 12.9%포인트가 떨어졌습니다.
네, 생산은 줄고 있는데요. 예.
그런데 반대로 우리가 먹는 유제품들, 치즈나 버터나 아이스크림 같은 유제품들은 2001년에 1인당 63.9kg에서 83.9kg으로 대폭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어.
이런 변화, 소비 구조의 변화, 이런 거에 맞춰서 그럼 생산 구조도 바뀌었어야 되는데, 우리의 생산 구조는 여전히 이제 음용류 중심으로 이렇게 유지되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늘어난 유제품의 소비, 이것을 수입산이 대부분 다 차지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런 구조가 계속 지속된다 그러면 우리의 낙농산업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게 상당히 이제 걱정이 되는 부분이고, 더군다나 2026년도부터 이제 우유하고 모든 유제품들의 관세가 이제 다 제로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의 수입이 늘어날 가능성은 점점 더 높아지는 것이고요.
네.
또 한 가지 상황이 급격하게 변해가고 있는 게 작년에 멸균유의 수입이 2배 이상으로 대폭 늘었습니다. 9,000톤 정도 들어오던 것이 작년에 2만 톤이 넘게 급격하게 증가를 하였습니다. 이런 상황을 본다 그러면 현재 제도가 계속되는 한 우리의 낙농산업은 계속해서 줄어들어가고 위축되어 갈 수밖에 없다.
예.
이런 상황을 그대로 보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낙농산업을 뭔가 앞으로 지속가능한 성장산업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는 제도적으로 뭔가 변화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소비자의 소비 패턴이 바뀌면서 생산 구조도 바뀌어야 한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정부의 낙농산업 정책 방향이 나온 것이 지난달 30일이었습니다. 정책에 직접 영향을 받는 생산 농가, 또 유업체, 소비자들의 이목이 집중이 됐는데 이 개편안의 주요 내용이 어떤 것인지 좀 소개해 주신다면요.
예, 말씀드린 대로 소비 구조가 바뀌었는데 생산 구조가 바뀌지 않고 있다. 그 이유가 뭔가를 한번 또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큰 이유는 저희들이 판단하기로는 이런 식의 이제 생산 구조가 변화하는 것을 저해하고 있는 제도에 문제가 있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요. 그래서 그 제도들을 좀 바꿔보자 이렇게 추진을 하려고 합니다. 크게 봐서 현재의 제도는 낙농가들의 경우에 쿼터제라고 하는 제도를 가지고 안정적인 생산량을 이렇게 보장을 받고 있고요.
예.
두 번째, 생산비 연동제라고 하는 그런 제도를 통해서 가격을 안정적으로 이렇게 보장을 받고 있고요. 생산비 연동제를 통해서 비싼 원유 가격이 유지되다 보니까 유업체가 우리 낙농가들이 생산한 우유를 다 살 수가 없어서 그것을 정부가 매년 한 300억이 넘는 돈을 투자를 해서 낙농가로부터는 비싸게 사서 유업체에는 싸게 주는 그런 방식으로 유지를 해왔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런 이제 생산비 연동제라고 하는 개념이 생산비가 올라가면 생산비에만 연동을 해서 원유 가격을 올리게 되는 그런 시스템, 이런 시스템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에서 거래되는 모든 상품들이 수요와 공급이 조화롭게 균형되게 영향을 미쳐서 가격을 결정하는 그런 구조로 흘러가야 되는데, 그렇습니다.
예. 시장의 원리에 따라서요. 네.
그런데 생산비 연동제는 생산 측면만을, 공급 측면만을 이제 고려하는 구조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장에 변화되는 상황을 그대로 반영하기는 어렵지 않았나 이렇게 판단을 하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번에 생산비 연동제를 조금 더 수정을 해서 용도별로 가격을 좀 차등하는 구조를 만들어 보자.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음용유 소비는 계속 줄어들고 유제품 소비는 늘어나니까 유제품을 만들 수 있는 원유를 공급하는 시스템, 그거에 맞는 이제 가격 결정 시스템 이런 것들로 좀 바꿔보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용도별 차등 가격제를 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도입을 하기 위해서 지금 저희들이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용유는 수입이 그렇게 원활치가 않습니다. 당연히 우유 경우에는 부패라든지 이런 안전, 위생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음용류 경우에는 국산이 거의 100%를 지금 소비가 되고 있으니까 음용류 경우에는 국내 소비 수준에 맞게 지금 우리나라에서 소비되고 있는 음용류가 연간 한 175만 톤 정도가 됩니다.
예.
현재 우리의 전체 우유 생산량이 작년의 경우에 한 203만 톤 정도 되니까 그 차이가 있는 것이죠.
네.
그 차이를 점점 더 좁혀가자. 조금 급격하게 줄이게 되면은 농가에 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걸 좀 단계적으로 줄여가자.
천천히. 예.
다만 그 줄이는 양을 계속 줄여만 가게 되면 농가의 소득도 줄어들게 되고 그다음에 우리 우유의 자급률도 떨어지다 보니까 그 대신에 음용류를 줄이는 대신에 가공류를 좀 생산을 더 많이 하게 하자. 가공류로 공급하는 우유 생산을 좀 많이 하게 하자. 다만 가공류를 공급할 경우에는 음용류만큼의 가격을 바꿔서는 유업체들이 이제 생산을 하기가 어렵다. 이런 지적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수입 가격은 리터당 500원이 채 안 되는 그런 가격인데 우리의 지금 우유는 원유는 1인당 한 1리터당 한 1,100원 정도 되니까 그 가격으로서는 유업체가 다 이걸 사서 국내산으로 유제품을 만들기가 어렵겠죠.
예.
그래서 이 가공류에 대해서는 가격을 조금 떨어뜨리자. 대신에 급격하게 떨어뜨리면 또 농가 소득에 문제가 되니까 일정 부분을 정부가 지원을 해주자. 이런 방식으로 해서 음용류와 가공류를 차등해서 가격을 적용하는 그런 구조로 해서 용도별 차등 가격제를 도입하자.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생각을 하게 됐고요. 두 번째로는 이런 이제 음용류 중심의 가격 결정 구조, 이런 것들이 결정됐고 진행되어 온 배경에는 또 하나가 낙농진흥회의 의사결정 구조에 조금 문제가 있었다. 저희들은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네.
아시는 것처럼 낙농진흥회는 낙농진흥법에 따라서 만들어진 특수목적 법인입니다. 법인의 형태는 사단법인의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 낙농진흥회가 하는 일은 원유를 우리 낙농가들로부터 사서 그것을 유업체들한테 이렇게 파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예.
그 과정에서 우유의 수급 조절 역할까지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낙농진흥회에서 농가로부터 사는 원유의 가격, 이게 결정이 되면 거기에 따라서 다른 유업체들이 전부 다 같은 가격들을 다 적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원유의 가격을 결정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낙농진흥회가 구입하는 원유의 가격은 낙농진흥회 이사회에서 결정을 합니다. 현재는 이사회의 인원이 전체가 15분이 되고요. 그중에 생산자를 대표하는 이사분들이 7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또 이사회에 의결을 하기 위한 그런 조건들을 정관에 정해놓고 있는데, 정관에 보면 이사의 3분의 2 이상, 그러니까 10분 이상의 이사가 모여야지만 이사회를 개의를 할 수가 있고 의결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따라서 생산자를 대표하는 7분의 이사가 전부 다 회의에 불참을 하게 되면 이사회가 개최도 되지 못하는 그런 이제 불합리한 점이 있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좀 합리적으로 바꿔보자, 이렇게 해서 낙농진흥회 이사회에 참여하는 각 이해관계가 있는 각 집단들, 예를 들면 생산자 대표들, 그다음에 유업체 대표들, 또 소비자의 대표들, 이 세 부류가 있는데 이 세 부류 어느 부류도 한쪽의 힘으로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있는 그런 구조는 좀 배제를 하고,
균형을 좀 갖추자.
그렇습니다. 중립적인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예를 들면 학계라든지 또 법률가들, 또 회계사들, 또 정부 부처, 이런 중립적인 분들이 많이 들어가서 이해관계 집단들끼리 충돌을 했을 때 조금 더 원활하게 이렇게 조정을 해보자. 이런 식으로 이제 낙농진흥회 의사결정 구조를 개편하는 방안, 이 두 가지가 이제 이번 저희 낙농제도 개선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네, 크게 두 가지 개편한 내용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낙농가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요. 앞서 말씀하신 음용유와 유제품, 이 우유 용도별 차등 가격제가 도입이 되면 생산 쿼터가 줄기 때문에 소득에 타격이 있을 것이다, 이런 우려 섞인 지적들이 있는데요. 실제 쿼터는 그럼 어떻게 되는 것인지 농식품부가 분석한 결과는 좀 어떻습니까?
예, 쿼터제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이제 과거에 이제 우유를 낙농가에서 이렇게 원유를 생산하게 되면 이 부패라든지 이런 문제가 있어서 오랫동안 보관을 못하니까 이거를 사가는 유업체들이 굉장한 이제 거래 교섭력을 갖게 됩니다.
예.
그래서 농가들의 거래 교섭력이 매우 낮다. 이래서 이런 걸 안정적으로 좀 보장을 해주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시장에서 생겨난 질서입니다.
네.
그래서 이 쿼터라고 하는 것은 정부가 법률에 의해서 농가들을 이렇게 보장해주고 있는 그런 권리는 아닌 것이고요. 유사한 게 상가의 권리금 같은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법으로 보호해주고 있진 않지만 시장에서 이렇게 거래가 되고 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쿼터를 일방적으로 삭감한다든가 이걸 어떻게 바꾼다든가 할 수 있는 권한이 없고요.
네.
저희들이 생각하는 것은 현재 쿼터로 시장에서 유지되고 있는 게 222만 톤입니다, 연간. 그런데 실제 생산은 작년에 203만 톤을 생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쿼터보다 훨씬 더 생산을 못하는 것이죠. 그 이유는 유업체들이 쿼터만큼 생산을 하게 되면 그 양을 다 사지를 못하니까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정부는 쿼터를 손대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쿼터보다 생산을 못하고 있는 이 생산량을 쿼터만큼 생산할 수 있도록 생산을 좀 늘려가자. 또 장기적으로는 쿼터 이상으로 생산할 수 있게 해서 우리 낙농의 자급률을 높여가자. 이런 측면입니다.
예.
그래서 쿼터를 가지고 계시는 지금 222만 톤에 대해서는 자유롭게 농가에서 자유롭게 거래를 하실 수가 있는 것이고요. 지금처럼 똑같지요. 정부는 쿼터하고 관계없이 생산량을 늘려가자. 이런 계획이다. 그래서 농가분들의 소득이나 이런 것들하고는 쿼터하고는 관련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또 농가의 소득 문제를 말씀을 드리면 작년의 경우에 203만 톤을 생산을 했습니다.
네.
203만 톤 중에 정상가, 그러니까 리터당 한 1,100원으로 받는 정상가로 생산한 것이 198만 톤, 나머지 5만 톤은 초과유로 해서 리터당 100원을 받은 이런 구조였습니다. 근데 저희가 정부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방향은 이 상태대로라면은 올해는 우유 생산이 더 줄어들 것이다. 그러니까 농촌경제연구원에서 올해 농업 관측으로 제시해 놓은 것을 보면 올해의 경우에는 한 195만 톤 정도 생산이 될 것이다. 정상 가격으로 받는 것이 한 190만 톤, 초과유로 받는 것이 한 5만 톤. 그러니까 1,100원 받을 수 있는 게 190만 톤, 5만 톤은 초과유로 해서 100원 이렇게 받는 정도로 예상이 된다.
예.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제 농가의 소득도 작년보다는 더 줄어들게 될 것이고, 이렇게 돼서 저희들이 생각하고 있는 거는 올해 생산되는 정상적으로 받을 수 있는 양, 저희들이 당초 187만 톤을 제시를 했었습니다만은 그 수준 정도는 그대로 1,100원을 받을 수 있게 만들자.
보장을 해준다.
그렇습니다.
예.
다만 이렇게 되면 계속 자급률이 떨어져 가니까 조금 더 싼 가격으로 한 리터당 800원 정도 되는 수준으로 해서 가공료를 많이 받게 만들자.
네.
저희 생각에는 20만 톤에서 30만 톤 정도를 유업체가 더 살 수 있도록 하고, 유업체가 손해보는 부분 비싸게 사기 때문에 그 차익을 정부가 좀 지원을 해주자. 그렇게 되면은 낙농가들의 소득은 현재보다 더 늘어나게 되는 그런 결과로 저희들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들이 낙농진흥회에 납품을 하고 있는 농가들, 그 농가들 자료를 가지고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결과 대부분 농가 소득이 늘어나는 그런 결과를 저희들이 확인하였습니다.
네, 그렇군요. 두 가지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생산량을 일정 보장해준다. 그리고 가격 경쟁력을 키워서 소득도 일정 부분 보장해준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런가 하면 앞서 언급하신 이 낙농진흥회, 이 원유 가격을 실질적으로 결정을 하는 구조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도 설왕설래가 이어지고 있는데 낙농진흥회 의사결정 구조를 바꿔야 된다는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공공기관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좀 어떤 방식의 개편이 좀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예, 지금 낙농진흥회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실상 원유 가격을 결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예.
그 말은 공공성이 매우 높은 조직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기획재정부에서 이제 공공기관에 대한 지정 업무를 담당을 하는데 공공기관으로 지정할지 여부를 검토하겠다. 현재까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공공기관하고 관계없이, 공공기관 지정 여부하고 관계없이 정부가 생각하는 것은 좀 합리적인 조직으로, 합리적인 이런 의사결정 구조로 바꿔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재작년에 낙농진흥회 이사회에서 원유 가격을 올리자는 의사결정을 할 때, 그러면 원유 가격을 올리는 거하고 같이 낙농진흥회를 포함해서 이 낙농제도 개선에 관한 논의를 또 1년간 같이 해보자, 이런 결정이 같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낙농진흥회 내에 소위원을 구성을 해서 작년 8월까지 1년간을 논의를 했었습니다만, 이 역시 생산자 조직하고 또 유업체하고의 갈등, 그런 것들이 조정이 되지 않아서 그게 무산이 된 바가 있고요. 그래서 작년 8월부터 정부가 낙농산업발전위원회를 만들어서 여러 가지 의견 수렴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낙농진흥회가 이처럼 이사회가 개최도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는 낙농진흥회의 정관이 개정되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사의 3분의 2가 모여야만 개의를 하는 그런 내용들은 좀 개정을 해서 개인은 자유스럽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다만 의결은 현재는 출석 인원의 과반수 의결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10분이 참여하면 개의가 되는 것이고, 10분 중에 과반수니까 6분이 찬성을 하게 되면 의결이 됩니다.
네.
그러면 전체 이사가 15분 중에 6분이 찬성을 하면은 의결할 수도 있다. 이런 내용이어서 오히려 의결 구조는 조금 더 강화를 하자. 그래서 전체 재적 이사의 과반수가 찬성을 해야 의결할 수 있도록 하자. 그래서 어느 한쪽도 일방적으로 영향을 미쳐서 결정을 할 수 있는 구조, 그거는 좀 수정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또 정관을 바꾸려고 하면 총회에서 이제 정관 개정안을 올려서 의결을 해야 됩니다.
예.
지금 총회는 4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낙농육우협회 회장님, 그다음에 농업축산경제대표이사님, 낙농진흥회장님, 그리고 또 유가공협회장님, 이렇게 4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총회 의사결정 구조는 만장일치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한 분만 반대를 하셔도 아무런 결정을 할 수 없는 구조다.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바꿔보자. 총회도 가급적이면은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 수를 조금 더 늘렸으면 좋겠고, 거기에서 의사결정 구조도 일반적인 의사결정 구조로 과반수 이상이 찬성하면 의결할 수 있게 한다든지 그런 방식으로 좀 바꿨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합리적인 조직으로 만들자. 생산자와 유업체와 이 소비자가 균형을 갖추는 그런 조직으로 만들겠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 이 낙농가에게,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항상 제도가 바뀌고 이게 변화하는 거, 거기에 대해서는 모든 경제 주체들이 그렇겠습니다만 두려움을 가질 수는 있습니다. 다만 모든 유기체들 또 모든 경제의 상황들이 바뀌게 되면 거기에 적응해서 변하지 않으면 도태되는 그런 시스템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당장은 뭐 지금 제도 그대로 가는 것이 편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앞서 보여드렸던 대로 이 제도가 그대로 진행되게 되면 우리 낙농산업의 미래는 암울하다. 지금 낙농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유지가 될 수 있겠지만 앞으로 우리 후손들, 낙농을 계속 해가야 되는 우리 후손들한테는 정말로 어려운 상황이 닥칠 것이다. 그래서 그런 상황을 미리 막기 위해서는 낙농제도 개선이 지금 시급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가 낙농제도 개선하고 관련해서 현장의 농민들하고 여러 번 대화를 갖고 의견도 수렴해보고 하려고 했었습니다만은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서 이렇게 충분하게 하지를 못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하고 이번 주 월요일 해서 저희들이 유튜브로 이 정부의 정책 방향에 대해서 또 상세하게 설명드리는 기회를 가진 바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으로 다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으니까 농림축산식품부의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셔서 낙농제도 개선 이 방송이 올려져 있으니까 그 부분을 충분히 보시면 조금 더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궁금한 점이 있거나 또는 또 더 세밀하게 알아보고 싶으신 사항 이런 것들이 있으면 농림축산식품부나 낙농진흥회를 통해서 또 질문을 보내주시면 저희들이 성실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 여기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별 인터뷰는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낙농가 측의 자세한 입장 들어보는 시간도 마련하겠습니다. 국장님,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